라운드 키움의 대구고등학교 권혁빈, 한화의 라온고등학교 이지성, 삼성라이온즈 동원과학기술대 홍준영, 롯데자이언츠 신흥고등학교 이영재, 기아타이거즈 휘문고등학교 나연우, 두산베어스 동의과학대학교 양재훈, 엔씨다이노스 부산공업고등학교 정현창, 에스에스랜더스 대전고등학교 김현재, 케이티위즈 강릉고등학교 이용현, 엘지트윈스 창원공고 야구단 김종운 선수까지 지명 완료됐습니다.
네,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발표해 주시죠.
키움 히어로즈 칠 라운드 발표하겠습니다. 대구고 내야수 권혁빈.
다시 한번 대구고등학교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키움의 칠 라운드 대구고 내야수 권혁빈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대구고등학교 선수가 연속으로 지명된 키움 히어로즈고요.
네.
자, 이어지는 한화 이글스의 선택 들어보겠습니다.
한화 이글스 지명하겠습니다. 라온고 내야수 이지성.
라온고 내야수 이지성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자, 내야수 포지션을 보강한 한화 이글스. 자, 이어지는 순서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지명하겠습니다. 동원과기대 홍준영.
네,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삼성 라이온즈의 칠 라운드 홍준영 투수를 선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자, 롯데자이언츠 지명하겠습니다. 신흥고 투수 이영재.
네, 롯데자이언츠는 투수 포지션을 선택합니다. 칠 라운드 자, 투수 포지션 진흥고등학교를 졸업한 자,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칠 라운드 지명자 잠깐 시간이 좀 걸리고 있죠?
네, 네 번째 투수가 지명이 됐죠. 마운드를 봉황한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네.
기아 타이거즈 타임하겠습니다.
네, 기아 타이거즈 타임이 신청이 됐고요.
네,
잠깐 이제 롯데자이언츠부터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신흥고등학교의 롯데자이언츠는 이영재 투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는 선택에 앞서서 잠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고심을 또 하는 시간이고요.
기아에서는 투수 다섯 명, 외야수 한 명이 지명이 됐죠.
네.
다음 포지션은 어디가 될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드래프트에서 가장 많은 투수를 지금 지명한 팀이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만큼 고심 끝에 결정을 내릴 예정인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자, 칠 라운드까지 왔기 때문에 앞선 팀들의 선택에 지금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아져 있고, 그래서 조금 이제 시간이 필요한, 정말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드래프트 싸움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이 분을 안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기다리는 선수들이 더 긴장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이제 결정이 완료된 것 같은데요. 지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발표하겠습니다. 휘문고등학교 투수 나연우.
네, 기아 타이거즈는 휘문고등학교를 졸업한 투수 나연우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네, 나연우 선수 현장에 함께 기뻐하고 있는데요. 유니폼이 전달되겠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의 나연우 선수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두산 베어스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두산베어스 지명하겠습니다. 동의과학대 투수 양재훈.
네, 자, 대졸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대학교에 재학 중인 동의과학기술대학교 양재훈 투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엔씨 다이노스 들어보겠습니다.
엔씨 다이노스 지명하겠습니다. 부산공업고 내야수 정현창.
네, 정현창 선수를 지명한 엔씨 다이노스입니다. 부산공업고등학교 내야수 선수입니다.
이어서 SSG랜더스 들어보겠습니다. 네, 타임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타임인 SSG랜더스.
네, 바로 앞선 지금 엔씨 다이노스의 지명은 부산공업고등학교의 내야수 정현창 선수를 선택했고요.
네.
자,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이제 누구를 선택할지 또 한 번의 타임 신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칠 라운드가 진행되고 있고요. 칠 라운드의 여덟 번째 순서입니다.
네. 자, 이제 칠 라운드에는 세 자리뿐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약간 조금씩 라운드가 내려갈수록 확실한 어떤 장점이 있는 선수, 가능성을 지닌 선수를 선택하는 경우가 꽤 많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어떤 가능성과 장점에 주목할지, 어떤 선수를 선택하게 될지 자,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삼 분의 시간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일찌감치 결정을 그래도 빨리 내려주시면서 드래프트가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본격적인 또 선택과 고민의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서울 롯데호텔 월드크리스탈 볼룸에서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자, 칠 라운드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분 안쪽으로 접어들었고요. 아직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자, 프로 선수가 되고 싶은 많은 꿈을 가진 선수들이 좀 모여 있고요. 어떤 선수가 꿈을 이룰까요? 들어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지명하겠습니다. 대전고 투수 김현재.
투수가 지명이 됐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칠 라운드 대전고등학교 투수 김현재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고심 끝에 대전고등학교의 투수 김현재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 케이티 위즈의 순서로 가보겠습니다.
케이티 위즈 지명하겠습니다. 강릉고 내야수 이용현.
또 한 번 내야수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강릉고등학교 내야수 이용현 선수가 지명 완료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 엘지 트윈스의 칠 라운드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지명하겠습니다. 창원공고 투수 겸 포수 김종운.
네, 엘지 트윈스의 선택은 투수 겸 포수라고 합니다. 창원공고 야구단의 김종훈 선수를 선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칠 라운드도 패스 없이 모든 선수들이 지명됐습니다. 자,
자, 이렇게 지명이 됐는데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죠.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